감사합니다.
Yes. 감사합니다.
와우. 이렇게 슬로건까지 준비를.
감사합니다. 우리의 영혼을 약속하자. 지금처럼 언제나 이대로.
Wow.
저희 한국에서도 많이 활동하고 이제 공연하고 이렇게 콘서트 할 거니까 이대로 우리 계속 영원합시다, 여러분. 알겠죠?
좋습니다. 약속.
포토타임 가질까요?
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?
좋아요. 좋습니다.
하나 찍고
추억이니까.
네.
좋아요.
오, 갑자기 메이크업을 고친 우리 엔티플. <laughs> 아주 귀여워요.
들어달라 하네요. 배려심 미쳤고.
아, 인정.
나였으면
세심한 배려.
자, 저희 이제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야 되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여러분 아직 안 지치셨죠? 그럼 저희 재밌는 거 하나 보고 갈까요?
설마.
Let's go!
보고 가시죠.
승원이 재롱잔치.